한국에서 건물주 되기 2편. 건물주가 되시겠습니까? 좋아요. 내 건물을 만들어봐요. 우선 부동산을 기웃거립니다. 마땅한 매물이 없어서 한참을 돌아보다 마침내 발견. 드디어 20억의 건물 매입. 이제 내야 될 돈을 알아봅니다. 부동산 중개 수수료가 들어가겠죠? 내 부동산 중개 수수료는 1000분의 9. 0.9% 이내 협의에 의해서 대략 1,800만원 나옵니다. 그래, 이거야 어쩔 수 없죠. 소개에 대한 명분이니까. 계약서에 계약을 하니 세금을 내야 해요. 국세청에 낼 돈은 9,200만원입니다. 2025년 기준지방에 따라 차이. 세금의 명분은 취득세, 지방교육세, 농특세입니다. 안전하게 내 명의로 건물을 매입을 했어요. 너무 좋아요. 세입자를 받을 생각에 너무 설레이고 좋아요. 제가 열심히 일해서 건물을 샀는데 어제 잠도 못 잤어요. 이제 부동산에서 전화가 옵니다. 건물주님, 부동산입니다. 오, 건물주 맞으시죠? 예, 맞습니다. 제가 건물주입니다. 이때까지는 정말 좋았어요. 이제 월세가 따박따박 들어오겠군. 행복한 상상을 합니다. 첫 달에 들어오는 월세를 보면서 흐뭇해하고 있었어요. 고정수익이 들어오니 그동안 못 산 차도 계약하고 새 차 뽑고 내 건물에 주차를 하고 그런 꿈같은 일을 지내고 있어요. 매월 나가는 비용도 만만하지 않아요. 청소용역비, 전기안전관리자, 소방안전관리자, 건물 유지 보수비, 승강기 보수비, 화재보험, 배상책임보험 등 건물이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각종 보험료, 관리소장이 있을 때 월급 등 많아요. 이 모든 걸 제외하고 소득이 산정되는 건데 보통 건물의 임대 수익은 3-5%가 많아요. 인력을 줄인다고 해도 세금과 보험 꼭 지출해야 되는 것만 하는 게 그래요. 20억으로 구입해서 1년에 3천만원에서 4천만원 가져가는 거예요. 그게 실제로 내가 가져가는 돈이에요. 이래도 건물주 하겠어요?